어떠실까요?
지금 현재 대한민국 실정 어떻습니까?
커버력 좋은 파운데이션, 쿠션을 찾으신다면 루나 프로 커버풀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우리 국가혁명당은 젊은이들을 위하여, 국가가 젊은이들에게 투자를 해야 됩니다.
이 밖에도
그리하여 결혼하면 일억, 무이자 주택융자 이억, 출산하면 오천만 원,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반드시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시고 앞으로 결혼 많이 해주시고 우리 이쁜 어린 자녀들 많이 낳아서 살기 좋은 대한민국 만들기 바랍니다. 예, 지금 옆에는 젊은이들이 지금 결혼하려고 이 지금 뭐 실정이 쟤들이 지금 뭐야, 이게 주제가 뭐야, 임신 애들 보니까 낙태 금지죠. 낙태가 아니라 결혼을 안 하고 있는데 뭐. <laughs> 국가혁명당 결혼하면 일억 줍니다. 젊은이들, 예, 희망 가지시고 출산하면 오천만 원, 결혼하면 일억, 무이자 주택융자 이억. 예, 우리 국가혁명당은 오직 국민을 위한 정책을 삼십 년 전부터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와 있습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실정이? 지금 우리나라 법치국가인 우리나라지만은 너무나 많은 규제로 대한민국이 병들어가고 있고 망해가고 있는 이 실정에 우리 대한민국은 반드시 잘못된 법은 바꿔야 되고, 지금 상속세로 인하여 우리 삼성이 다국적 기업에 넘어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우리 정치인 어느 정치인 하나 상속세를 폐지하란 말 하나 없이 자기들이 당리당락의 싸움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국가혁명당은 삼성 살리기, 상속세 폐지 범국민 서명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청춘남녀 여러분, 우리 신구국민 여러분, 국가혁명당에서 실시하는 삼성 살리기, 상속세 폐지 범국민 서명운동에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지금 다국적 기업으로 넘어가게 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바세린을 만나보세요. 바세린 립 테라피 이 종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치인들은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가혁명당은 삼성 살리기, 상속세 폐지 범국민 서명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친구 국민 여러분, 많이 많이 오셔서 서명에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오늘같이 즐거운 성탄절, 크리스마스 날 우리 젊은 남녀들 많은 거리로 나와 있습니다. 이런 우리가 자유롭고 자유대한민국을 즐기고 풍요롭게 살아가야 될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분들이 어떤 삶이 어떻습니까? 지금 심지어 식당에 오 인 이상 집합금지 명령을 내리고 이거는 이렇게 우리가 살아야 되겠습니까?
상속세 폐지 서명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 과정에 지금 더군다나 이번에 삼성이 우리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상속세, 삼성 살리기, 상속세를 폐지해야 되는 급박한 상황이 와 있습니다.
하셔야 됩니다. 남의 일이 아닙니다. 상속세 폐지
지금 상속세를 폐지하는 하지 않으면 우리 삼성이 다국적 기업으로 넘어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젊은 신사숙녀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을 살려야 됩니다. 우리 젊은 청춘 남녀들이 참여해야 됩니다. 젊은이들이 이 나라를 이끌어갈 다음에 차세대 우리 주인 여러분들이 반드시 참여하셔서 대한민국을 이끌어 주시고 정치에도 참여해 주시고 지금 이 나라의 이대를 놔둘 수가 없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국가혁명당은 삼성 살리기 상속세 폐지 범국민 서명운동에 이 추운 겨울에 길거리에 나섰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제습 제품 랄라블라에서 최대 할인 중인
지금 우리나라 정치인들 어느 누구 하나 상속세 폐지 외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국가혁명당은 오로지 국민을 위하여, 국가를 위하여 우리가 삼성정책을 있지만은 지금 당면 과제인 상속세는 반드시 폐지되어야 합니다. 부동산 보유세도 폐지되어야 하며 김영란법도 폐지되어야 되고 지금 불합리한 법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이번에 이건희 회장님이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삼성이 상속세를 내야 할 세수가 십일조 원이 넘습니다. 그리하여 삼성이 그 세수 십일조를 내고 나면 우리나라 삼성기업이 미국이나 중국의 다국적 기업에 이미 주식이 대주주만 돼서 그 본사가 다국적 기업으로 넘어가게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리하여 국가혁명당은 삼성 살리기, 상속세 폐지, 범국민 서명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젊은 남녀 여러분, 신사숙녀 여러분, 의식 있게 있는 부산시민 여러분, 우리 진구구민 여러분들, 부디 많이 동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서명 하나가 우리 기업을 살리고 삼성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릴 것입니다.
예, 수많은 외국에서 대한민국은 몰라도 삼성하면 다 압니다. 지금 전 세계 일류 기업인 우리 삼성을 우리나라 본사가 다국적 기업으로 넘어가게 되면 우리가 지금 삼성이 우리 국가에 납부하고 있는 세수가 이백 조가 넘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신사숙녀 여러분, 젊은 남녀 여러분, 부디 우리 국가혁명당에서 실시하는 삼성 살리기 상속세 폐지 범국민 서명운동에 즉각 동참 부탁드립니다. 삼성이 살아야 우리 대한민국이 살고, 기업이 살아야 중소기업이 살고, 대기업이 살아야 중소기업이 삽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현실이? 지금 영세사인 사람들은 폐업을 당하고 중소기업은 파산이 되고, 지금 삼성이 그나마 우리나라 본사가 외국으로 넘어간다면 우리 삼성이 지금 우리나라에 부담하고 있는 세수 이백조를 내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여기는 국가혁명당에서 실시하는 삼성 살리기 상속세 폐지 범국민 서명운동입니다. 여러분들의 의식 있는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서명 하나가 기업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국민을 살릴 것입니다. 우리 젊은 남녀 신사숙녀 여러분, 젊은 총각 여러분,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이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우리 영원히 살기 좋은 대한민국 우리 후손에게 이대로
살면서 우리는 누가 손가락질을 하더라도 우리의 자존심은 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만 위대한 국민은 위대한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세계가 부끄러워하는, 세계가 부러워하는 대한민국 국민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삼성이 한 해에 내는 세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국가 예산의 사분의 일을 삼성이 그 살림을 상속세 천문학적인 숫자 십일조를 국가에 내야 합니다. 나라가 정말 이 대기업을 세계 다국적 유수기업에 뺏겼다는 사실 생각하니 우리가 얼마나 두 발 쭉 뻗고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려울 때 국민들은 하나같이 나의 일같이 우리 국민들이 속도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정치인들을 믿었습니다. 대통령을 믿었습니다. 국회의원을 믿어봤지만, 교육자를 믿어봤지만, 종교 지도자를 믿어봤지만 다 그들이 지금 어디에 가 있습니까? 아니, 우리가 알고 알아야 하는 모든 국가적인 사태, 언론인들은 다 지금 어디가 있단 말입니까?
그들은 정말 서민들 국민들 앞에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양심 있으면 우리 앞에 무릎 꿇어야 하는 것입니다. 국가기관 삼성이 미국이나 지금 중국이나 이런 돈 많은 세계 엘리트 다국적 기업들이 삼성을 빼앗아가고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을 살리고자 상속세 폐지가 되지 않고서는 삼성도 어려울 뿐이요 국가도 자존심이 허물어지는 지금 이 중차대한 시간이 바로 지금 이 시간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 시민들이 힘을 합쳐 쓰러져가는 삼성을 살려내야 한다는 절박한 마음에 범국민 서명운동을 국가혁명당 당원들이 오늘 이 시간에도 가족들을 뒤로하고 수도권 서울을 비롯해서 대구, 대전, 광주, 강원, 제주에 이르기까지 우리 당원들이 전 국민에게 애원합니다. 삼성을 살려야만이 중소기업이 살 수 있고 중소기업이 살아 소상공인이 살고 소상공인이 살아야만 시장경제가 살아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될 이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우리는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지금 현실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치인들은 어느 누구 하나 상속세 폐지 외치는 이 없고 보유세 폐지 외치는 이 없고 규제만 만들어내서 우리 국민들의 삶이 어떻습니까? 지금 이대로 가게 되면 어마어마한 세금 폭탄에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가 없는 현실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현실이 어떻습니까? 지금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심으로써 상속세로 인하여 우리 삼성이 부담해야 될 세액이 십일조 원.